병신 새끼. <laughs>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내가 구해줄게. 너 이거 이것만 여기다 넣어놓고. 기다려봐. 이것만 이렇게 꺼내놓고. 갇혀있냐 아직도? 너 포탈 아예 없애봐. 안 되나? 그래도? 기다려. 기다려. 아이씨, 나도 안 돼. 어? 기다려봐. 어? 어? 없애면 안 되는 거였나? 아니지, 자연아! 자살해! 자살하면 되지. 어디 있는데? 아, 거기 있는 거냐? 아니, 그 자살 못해? 자살하기 버튼 있지 않을까? 아, 씨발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내가 여기서 쏴줄 수 있나? 아, 여기 쏴줄 수 있다, 여기에. 밸브가 그렇게 머리가 없는 사람들이 아니야. 뭐야? 아이씨. 됐다. <laughs> 닥쳐. <laughs> 이세카이. <laughs> 왜? 저 터렛 또 가져와. 뭐해? 이거 다시 타. 이거 다시 타. 아니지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
<laughs> 알아. 너 올라가기 해야 돼. 뭐가? 음, 아마? 근데 그럼 우리 왜 이거 큐브랑 가져온 거냐? 아, 저기야? 날라갔어? 큐브 내가 가져갈게. 아, 들고 쏴줘? 아, 안 쏴지는데? 아이, 잠시만, 잘못 쐈다. 아이씨. 잘못 쐈어. 빨강색이 아니고 노란색을 쏴야 되는데 잘못 쐈다. 아, 잠시만, 이거 그럼 얘부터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? 얘 먼저? 아예 맞춤 버그 같은 거 걸릴까봐. <laughs> 아까 너처럼. 안 되네? 아니, 되는구나. 날아가냐? 오케이. 아니, 저 점프할 때 내가 이거 놓고 쏴야 된단 말이야. 꺼지면서 잡기가 좀. 우후. 호라이즌 여기다 보내. 야! <laughs> 잠시만. 아, 짜증. 아, 진짜. 너, 너도야. 너도 이거 같이 기다려야 돼. <laughs> 씨. 야, 근데 그거 벽 닿으면 털에 부서지지 않냐?
Congratulations. You completed the standard section of this course. Before we can go any further, I will need you to complete one more test outside of the standard testing track. Please refrain from doing those childish gestures while you are out there.
이 머리 진짜. 기작은 찐따. <laughs> 개새끼야.
We need to find the power station at the end of this course. The humans must have accidentally disconnected it from my grid. I am sure it was just a clerical error.
어, 안녕.
Oh, those clerks.
안녕. 안녕.
You may want to try and avoid those turrets.
친구야, 친구.
Bye.
친구라고. <laughs> 빨강색이지? 이거 빨강색 잘 설치해놔야 될 것 같아. 터렛이다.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놔야 되나 보다. <clears throat> 나 여기다가. 자, 근데 내가 먼저 들어가면은 뭐 상관없겠지? <laughs> 응? 뭐가? 위에 하고 있으면 왕. 자연아, 나 봐봐. 아야, 터렛! 기아포. 어디다 싸, 어디다 싸야 되는 거지? 아하. 여기다 가서 어, 여긴 것 같다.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타고 터렛이 하나가 날 본다! 어우, 야. 없지 않은 게 아니야. <laughs> 아이씨. 야, 내가 몇 대를 쳐맞았는데. 야, 조립기계가 뭐라고 욕하겠다, 이거. 뭐야, 이게 아니잖아. 아, 내가 만들어야 되는 거야? 조립기계가 욕하겠다, 씨. 총알을 몇 개를 쳐박은 거냐고. <laughs> 몸뚱 아래에다가. <laughs> 노스마. 짜자잔. 뭐, 어, 야, turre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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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urret. 뭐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아, 자연아, 여기 있잖아, 여기.
넌 다 갖다 버렸는데?
아, 아, 위에구나.
이거 저기, 저기. 여기 저기 하나 있어.
뭐지?
이거 뭐?
여긴가?
너? 근데 좀 더 한 대만 때린다.
오야. 오야, 야야야, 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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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. 키 아파!
거기 있는 물건 다 네 건 거 알아, 이거?
At this rate,
나도 몰라. 아, 저기
하나 빼고?
our best hope is for the fuel
있네.
아, 두 개 더 있어.
cell to melt down in two million years and hope the explosion powers the system.
하나 빼고 다 네 거야.
내가 물좀 먹는.
나 어제 다 치웠거든.
어딘지 알아냈어.
끝.
아, 오케이.
하나.
기다려.
짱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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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어딨냐? 그거는? 어딨어? 아, 벽, 알구나. 얘가 먼저 가야 되지 않을까, 이거? 자, 내려볼래? <laughs> 내리면 뒤지겠구나. 여기고, 기다려봐. 이거 내가 먼저 만들고 가자. 이거 어디더라? 어, 채나 우선 저기다 발사해. 발사해, 발사. 발사해! 발사해! 조금 몇 대 맞아야 된다고, 일단은. 여기 있거든? 여기 있는데!
You two aren't lost, are you?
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저게 좀 더 앞에, 앞에 있었거든? 그러면 좀 더 앞에다 좀 설치해야 되나? 니가, 니가 앞에다가 설치해야 될 것 같아. 근데 요거 여기밖에 없는데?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아, 저기 있구나. 어? 안 보이는데? 아, 저기 있구나.
Did you think the electrical switch was down there?
응. 어. 그럴 거라 생각했어. 이 샹놈이야. <laughs> 씨발. 아니, 지가 할 것이지 왜 굳이 우리한테 시키는 거야? 지 팔 있잖아. 아니, 안 되는데? 안 되는데? 설치 안 돼. 설치, 아, 떨어져봐, 떨어져봐. 아니, 아니, 떨어져 보라고. 쏴보라고. 아, 이 왜 안, 왜 안 되지?
You're having so much trouble navigating this space, I wish I could say I created this test.
아니, 니가 해볼래, 자나?
어, 된다. 뭐야? 어떻게 한 거야? 됐다. <laughs> 헷갈렸어. 아씨, 이거 어떻게 하냐, 저거? 저거 어디 있는 거야? 기다려봐. 하고. 기다려봐. 이렇게 하니까 이거 노란색을 설치하면 되겠다. 어... 아, 저 반대쪽에 뭐가 있는 건가? 어, 뭐야? 어? 아, 저렇게 하는 거냐? 야, 봐. 됐다. 오야. 자, 나 이제 여기다 설치하면 되지 않을까? 아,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. 응? 디스크를 찾으래. <laughs> 미친 새끼 아니야. <laughs> 어, 이거 뭐냐?
You did it. You powered on the system.
Keep 육이공이 온라인.
I'm fully connected. I can see everything.
육이공, 어?
See, nothing bad happened.
아, 그렇네.
Excellent.
오프라인이네. 혹시 우리가 육이공이, 공이를 온라인 시킨 거냐? 그게 글라도스가 이 시설 전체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거고? <laughs> 우리가 뭔 짓을 한 거냐?
Welcome to the Computer Intelligence Training and Enrichment Center Human Test Subject Research Center. You have unlocked all available courses.
어, 어. 가야지, 다섯 번째 거. <laughs> 야, 이거는, 이거는, 야, 씨.
아, 죽지 않을까? <laughs> 저 정도 높이면? 아, 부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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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서지지 않을까?
This final course is training to reach the human vault, so this actually has a purpose.
모르겠어.
Those other courses were fun, but let's be honest. I need human test subjects for it to be science.
어, 게리다. 어, 이 점프 게리네. 야겔? 음. 그 뭐 있냐? 아하.
Congratulations on completing the test. You two really are the best cooperative testing team I could ever ask for.
색깔이 다르잖아. 아, 개새끼가. <laughs> 씨발, 새끼야. 아, 뭔 개소리야. 미친 새끼야. 이상한 소리 하네, 진짜.
Are you curious about the humans? It seems some of the last non-testing humans alive tried to secretly imprison other humans and hide their tracks. I think they wanted to punish them by not allowing me to include them in testing. That's why humans couldn't complete these courses. They treat their friends as enemies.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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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겔 아니야? 점프 겔이 그래?
음. 음, 저기 펴지게 할, 해놔. 여기에 있어. 어. 여기로 날아가면은 이제 아래로 떨어지면은 뒤지는데? 아, 여기 위로 이렇게 할 수 있구나. 응. 어. 이렇게? 어. 여기다가도 떨궈야 되지 않을까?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하기는 건데 다시 한, 아니, 다시 한 번만 해줘라. 한 번 더, 다시 한 번 더. 됐다. 그러면은 이용 밟아줘! 밟아, 밟아줘! <laughs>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? 아! 어, 어, 기다려봐. 여기 일로 와. 잘 가. <laughs>
Now, now you're just wasting my time.